안녕하세요. 빽담화TV의 백송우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참 신비로운 나라입니다. 사상 최대 실적 발표하면은 주가가 올라가야지 이게 상식적인 일인데 우리나라는 주가가 떨어지죠. 자, 지난주죠. 네이버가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어요. 저 개인적으로 사실 네이버 주주거든요. 꽤 많이 갖고 있어요. 요즘 사실 네이버 주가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반등의 어떤 모멘텀이 오는구나, 주식창을 열어봤죠. 그날 급락하더라고요. 아니, 사상 최대 실적을 냈는데 난 왜 급락을 하는지, 이게 뭐 미래 가이던스가 좀 안 좋게 나왔느냐, 사실 그것도 아니었거든요. 이게 뭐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자, 이게 최근 이제 네이버 주가입니다. 처참하죠. 거의 뭐 15만 원까지 찍었다가 오늘 기준으로 한 18만 원 정도 다시 회복을 했는데, 이러한 추세가 만약에 네이버라는 기업의 어떤 매출이 안 좋다라고 하면 이해가 되죠. 뭐 삼성전자 제가 주가 안 좋은 거 이해하거든요. 왜냐면 걔네 지금 장사가 잘 안 되니까. 근데 네이버는 그렇지 않다는 말이죠. 자, 이 재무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은 사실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 물론 요 코로나 때의 주가 46만 원은 거품이 심했죠. 근데 뭐 이게 그래서 거품이 해소가 되는 것도 이해는 합니다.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뒤죠. 계속 떨어져요. 근데 매출은 어쨌든 계속 올랐어요. 제가 네이버에 투자를 한 이유는 가장 큰 계기였던 거는 사실 네이버 쇼핑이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주식을 고를 때 어디서 힌트를 이제 얻냐면은 저의 어떤 지갑에서 힌트를 얻거든요. 내가 지금 어디에 돈을 쓰느냐, 거기서 어떤 투자할 기업을 이제 서칭을 하는 편인데, 제가 언젠가부터 네이버 쇼핑으로만 쇼핑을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11번가를 주로 이용을 했었는데 그게 완전히 다 네이버로 다 넘어왔거든요. 쇼핑하는 입장에서 너무 편했죠. 예전에는 네이버에서 최저가 검색하고 해당 쇼핑몰 가서 거래를 했었는데, 지금은 뭐 그냥 거기서 찾고 거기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이제 거래를 하면 되고, 심지어는 네이버가 가격 경쟁력도 있고 또 뭐 네이버 멤버십 혜택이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네이버 쇼핑을 계속하면서, 아, 이건 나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에서 쇼핑을 하겠구나, 그럼 결국에는 네이버는 돈을 많이 벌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이버를 많이 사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이제 네이버가 검색에서 나오는 매출이 여전히 탑이고, 두 번째가 네이버 쇼핑에서 나옵니다. 그 정도로 네이버 쇼핑이 네이버에서 차지하는 힘이 굉장히 커졌고요. 그래서 전체로 봤을 때 네이버 매출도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요. 근데 안 오르는 건 뭐다? 주가뿐이다. 그럼 같은 기간에 구글과 메타는 그럼 어땠느냐? 계속 연고점 올라가고 있죠. 그나마 뭐 구글이 상대적으로 좀 주가가 좀 싸 보이기는 하는데, 어쨌든 코로나 때 거품 이상의 가격으로 주가가 다 회복이 됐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네이버의 주가가 이렇게 부진한 거에 대해서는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사실 이해가 되진 않아요.
네이버가 만약에 카카오처럼 네이버 쇼핑과 네이버 검색을 분사한다든지 뭐 이랬으면은 이해라도 하겠는데 그렇지도 않단 말이죠. 물론 전체 국장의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네이버의 주가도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도 봅니다. 그렇지만 납득가는 수준의 하락폭은 아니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이런 생각 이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결국에는 미국 주식이 답이다. 엄한데 힘 빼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렇게 뭐 애플, 마소 좋은 기업들이 미국에 널리고 널렸는데 뭐 굳이 뭐 한국 기업에 내 돈을 쓸 필요가 있느냐. 물론 저도 오래전부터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국내 투자에 대한 비중이 전체로 봤을 때는 10%도 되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 10%마저도 줄여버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주식의 가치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 기업이 장사를 잘해야면은 주식의 가치가 오르는 거고, 장사를 못하면은 주식의 가치는 떨어지는 거고, 이게 가장 베이스거든요. 그 다음에 뭐 돈의 힘과 유동성, 어떤 미래에 대한 전망, 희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쌓이고 쌓여서 주가를 결정을 하는 건데, 가장 베이스는 어쨌든 실적이란 말이죠. 근데 좋은 실적을 내도 주가가 오르지 않는 이 환경에서 굳이 투자를 할 필요가 있느냐? 사실은 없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네이버 주주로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좀 푸념을 좀 해봤습니다. 뭐 그렇다고 네이버를 팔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더 사지도 않을 겁니다. 이제 한국 주식 자체를 더 안 살 것 같아요. 지금 삼성도 망했고 네이버도 망했어요. 유일하게 제 계좌에서 마이너스인 두 종목이 있는데 바로 이 삼성과 네이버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성은 이해라도 해요. 장사 못하고 있으니까. 근데 네이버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자, 푸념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